슈퍼에 가면 백합뿌리를 톱밥 속에서 이렇게 팔고 있어요. 처음에는 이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처음 보는 거라서. 일본에서는 백합뿌리를 여러 가지 요리로 해먹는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조금 색이 변하기도 해요. 그래서 두 개를 사봤습니다. 톱밥을 한번 털어볼게요. 어, 잘 안 털리네요. 그래서 한번 씻었어요. 분리를 해서 해먹는 거래요. 그러면은 분리를 해야 되겠지요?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. 한 입 한 입 잘 따지기는 하네요. 그런데 가끔 이렇게 잘 안 따지는 녀석들도 있긴 해요. 뿌리 모양이 장미꽃 모양과 비슷하기도 하지요. 그런데 분리를 해보니까 분리된 녀석들이 꼭 장미꽃잎 같아요. 장미꽃잎처럼 한 장 한 장 감싸져 있고요. 모양도 비슷해요. 신기하네요. 처음 해보는 작업이긴 하지만 한 장 한 장 분리하는 작업이 재미있네요. 한 개를 다 분리하면 어느 정도 양일까요? 생각보다 양이 많지요? 이 정도예요. 한 개 더 분리해 볼게요. 분리하면서 어떤 맛의 요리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됩니다. 두 개 분리한 양이 이 정도예요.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. 씻어야 되겠지요? 톱밥도 묻어있고 이물질도 많이 묻어 있었으니까 깨끗이 씻어주겠어요. 씻으니까 깨끗해졌어요. 톱밥도 금방 흘러나가고요. 깨끗해졌는데 어, 구석구석 이물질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서 손으로 하나하나 깨끗이 씻어줄 거예요. 물기를 뺀 후에요. 지저분한 부분들을 칼로 깨끗이 정리해 보겠어요. 어, 뿌리에 조금씩 색깔이 변한 부분도 있고요. 조금 지저분한 부분들도 있네요. 칼로 다 제거하고 긁어내고 그렇게 해서 깨끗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깨끗이 정리한 후에 다시 한번 물로 씻고 물기를 뺀 후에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. 후라이팬에 버터를 녹여서 볶아줄 거예요. 후라이팬이 조금 덜 달궈진 모양이네요. 버터가 녹으면은 재료를 넣고 빨리 볶아주면 된대요. 금방 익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볶아서 색이 조금 변하면은 완성된 거래요. 그때까지 볶아줄게요. 중불에서 볶았어요. 색이 변하고 이제 다 된 것 같지요? 간은 소금을 살짝 뿌리고요. 여기에 후추를 조금 뿌리면 완성이래요. 그대로 한번 따라 해 볼게요. 다 볶아진 것 같아요. 접시에 예쁘게 담고 참깨를 뿌렸어요. 먹어보니까 상상도 못한 맛이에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와인이나 맥주 안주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